서인숙 권사입니다. 레위기 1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너희는 밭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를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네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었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죄한 죄를 인하여 그 속건제의 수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칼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끝을 손상하지 말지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기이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어떠한 사실관계 또는 법률관계를 공적으로 증명해 주는 것을 법률용어로 공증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국가와 국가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국가의 문서가 다른 국가에서도 법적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국가의 서로 다른 이런 공문서에 대한 확인 절차가 필요하죠. 그런데 각국의 공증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확인하는 절차는 여간 복잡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국가의 공증법을 인정해주는 협약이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아포스티유라고 말합니다. 아포스티유 협약에 가입한 나라끼리는 서로 서류를 발급한 나라의 공증기관에서 한 이러한 공증을 상대방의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발행한 관공서나 또 국공립대학 같은 곳에서 발행한 서류가 다른 나라에서도 인정받으려면 아포스티유를 발급받으면 되는 것이죠. 이런 아포스티유가 없다면 서로 다른 이런 문서에 대한 검증 과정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성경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적 권위에 대하여서 변호하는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당시 어딜 가나 인정받는 어떤 공적인 문서가 있어서 바울은 사도임을 증명함이라고 이렇게 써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일이 다니는 곳마다 가서 이야기하고 또 변호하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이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흔드는 거짓 교사들 때문에 초반부에 계속해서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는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두려워하는 요소들이 참 많지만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는 내가 어떤 자격과 또 권위로 복음을 전하느냐 하는 것이겠죠. 한마디로 자신이 없는 것이 큰 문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바울이 당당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신 부르심과 소명에 대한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에게는 특별한 권한을 하나님께서 주셨지만 이 시대에 복음 전도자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깊이 묵상하고 또 찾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바울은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은 계시를 따라 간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1절에서 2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인 가운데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이 예루살렘 방문한 일에 대하여서 계시를 따라 방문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바울의 사도권 변호의 중요한 단서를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바울이 계시를 따라 방문했다는 것은 먼저 사도행전 11장 27절에서 30절에 나오는 이 아가보 선지자가 말한 예루살렘 기근 예언으로 인하여서 방문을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계시를 따라 방문했다는 것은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이 다른 사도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울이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은 사도행전에 총 5차례가 언급됩니다. 자주로 이야기되는 예루살렘 방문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겠죠. 첫 번째는 회심 이후의 첫 방문입니다. 이것은 갈라디아서 1장 18절에서 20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기근으로 고통당하는 예루살렘 교회 헌금을 전달하기 위해서 사도행전 11장 27절에서 30절에 말씀하고 있고요. 예루살렘 공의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네 번째는 2차 전도여행 말미에 잠깐 또 예루살렘에 방문했다가 안디옥으로 가게 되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예루살렘 방문으로 인하여서 이제 투옥되고 로마에 이송되기 직전에 방문한 것입니다. 1장의 후반부를 보면 바울은 이전에 다메섹 회심 사건 이후로 아라비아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다메섹으로 돌아와서 3년을 머문 다음에 그 뒤로 예루살렘을 방문했다는 사실을 언급합니다. 이때도 바울은 베드로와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만난 적이 없다고 이야기하죠.
오늘 성경은 1절에 14년 후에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것은 첫 방문 이후 14년이 아니라 이렇게 바울의 회심 이후 14년이라고 보죠. 바울이 말하는 내용이나 연대를 살펴보았을 때 여기 나온 이 예루살렘 방문은 두 번째에 해당합니다. 그 이유는 기근 때문에 고통당하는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을 전달하기 위한 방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고 사도들을 만난 적이 있긴 하지만 복음의 내용을 사도들에게 전해들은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또 이번 방문도 마찬가지죠. 다시 말하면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경험했고 또 그 주님으로부터 직접 사도의 권위를 부여받았다는 것입니다. 종합해보면 바울이 사도의 권위를 갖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음을 알 수 있죠. 먼저는 바울이 사람에게 보냄을 받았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의 내용이 인간이나 이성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계시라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는 바울의 회심과 이제 이후의 사역은 어떤 사람들, 다른 사도들과 어떤 협의를 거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란 말이죠. 사도 바울의 경우를 오늘날 이단 교주들의 직통 계시 같은 것으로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일단 그들이 전한 내용은 복음도 아니고 또 복음의 진리를 왜곡하는 내용이기 때문이죠. 바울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사도적인 권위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이방인 전도를 위해 부름받은 사도라는 자신의 부르심을 확고히 하고 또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이 시대의 복음 전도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두 번째, 디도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강조하죠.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 방문을 했던 동역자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바나바와 디도죠. 바나바는 바울의 회심을 인정해주고 또 사도들에게 소개한 사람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함께 파송을 받아서 1년 동안 성도 양육하는 일에 힘썼고 또 제1차 전도여행의 동역자로서 바울과 함께했던 아주 중요한 성경 인물이죠. 디도는 어떻습니까? 헬라인 출신의 디도는 바울이 정말 아낌없이 신뢰하고 의지했던 동역자입니다. 디도서 1장 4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그를 가리켜서 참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어려운 고린도 교회를 돕는 일에 파송하거나 돈 맡은 일, 또 힘든 그레데 섬의 사역을 맡긴 것을 보면 얼마나 이 디도가 신실한 일꾼이었는가를 보게 되죠.
특별히 바울이 이런 디도를 예루살렘에 데리고 온 목적은 순수한 이방인 개종자로서의 모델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전한 메시지는 인종이나 종교 배경에 상관없이 믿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할례를 포함한 율법 준수를 주장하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를 빼앗고 진리를 훼손하는 이들이었습니다. 할례나 무할례는 복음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도에게 억지로 할례를 행하게 하지 않은 것이죠. 로마서 2장 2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라고 말씀하시죠. 바울은 율법을 지키지도 않으면서 할례를 받는 것이 아무 소용없다고 강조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할례가 구원받는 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로 영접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이런 마음의 할례가 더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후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예루살렘 회의를 보면 이런 이방인 개종자들에 대한 보고를 받으면서 주요한 안건들을 결의합니다. 할례나 율법 준수 등으로 하나님께 돌아온 이런 이방인들을 괴롭게 하지 말자는 것이죠. 또 우상숭배나 음행을 멀리하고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는 것을 지키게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도 구원받는 회개, 또 성령의 역사를 부어주시고 믿음으로 구원 얻게 하셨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죠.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의 핵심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율법적인 행위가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에 이른다는 것이죠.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고 또 믿음으로 의에 이르게 된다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의 핵심이라는 사실이죠. 세 번째로는 사도들의 인정 속에 바울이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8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유력한 예루살렘의 사도들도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것을 더하여서 전하지 않았습니다. 실패한 베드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충성된 사도로 헌신하지 않았습니까? 바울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주님께서 부르시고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신 것을 다른 사도들도 인정하면서 바울과 친교의 악수를 하고 이렇게 떠나보내게 됩니다. 바울의 사도성은 어떻게 검증될 수 있을까요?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바울은 어떻게 변호하고 있습니까? 먼저는 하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계시로 또 변화된 바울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결정적인 것은 바로 바울의 사도권은 사도들이 인정한 것임을 밝힙니다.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도의 권위를 가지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미국 교회의 성장과 복음전도 전문가인 척 롤리스 박사는 기독교인이 전도하지 않는 9가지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도가 무엇인지 모른다. 두 번째, 복음전도의 롤모델을 찾기 힘들다. 세 번째, 일부 교인들은 전도를 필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네 번째, 교회 안에서 전도 훈련을 제공하지 않는다. 다섯 번째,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여섯 번째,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다. 일곱 번째, 목회자들이 전도의 본을 보이지 않는다. 여덟 번째, 교회 안에서 인간관계만 맺는다. 아홉 번째, 불신자들이 어떻게 되든지 관심이 없다. 몇 가지로 요약하면 전도에 관한 절박함이 없고 또 롤모델이 없고 확신이나 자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복음 전도는 내 힘과 지혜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셔서 하는 일입니다. 사람 변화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로마서 10장 14절 말씀처럼 전하는 자가 없으면 듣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것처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권위로 파송받고 이렇게 쓰임받은 제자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 바울처럼 우리도 사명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이 구원의 도를 전하고 복음을 변호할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사명 맡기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대지상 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증거하는 일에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과 사명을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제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있는 곳이 선교지임을 깨닫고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을 두며 잃은 양 찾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잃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기 원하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